이강인, 연봉 순위 리그앙 주급 사상 최대의 충격, 현지 초토화 ㅎㄷ. 최근 랭키파이가 분석한 트렌드 지수 순위가 각종 매체에 소개되고 있다. 자체적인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으로 트렌드 지수를 분석하는 랭킹파이는 이날 파리 생제르맹 FC 23-24 시즌 선수 5월 3주차 순위를 살펴봤다. 파리 생제르맹 FC 23-24 시즌 선수 트렌드 지수에서 음바페가 트렌드 지수 9496포인트로 1위에 올랐다. 이강인은 8117포인트로 전주보다 1695포인트 하락해 2위를 차지했다. 에단 음바페는 901포인트로 전주보다 297포인트 상승해 3위를 차지했다. 4위 비티냐는 180포인트, 5위 케일러 나바스는 66포인트, 6위 우스만 뎀벨레는 65포인트, 7위 마르키뉴스는 64포인트, 8위 누누 멘데스는 43포인트, 9위 리카 에르난데스는 39포인트, 10위 마르코 아센시오는 34포인트이다. 11위는 브래들리 바르콜라, 12위 곤살루 하무스, 13위 다닐루 페레이라, 14위 마누엘 우가르테, 15위 파비안 루이스, 16위 잔루이지 돈나루마, 17위 아슈라프 하키미, 18위 워렌 자이르 에메리, 19위 아르나우 테나스, 20위는 카를로스 솔레르가 차지했다. 성별 선호도 분석 결과 1위 음바페는 남성 74%, 여성 26%, 2위 이강인은 남성 59%, 여성 41%, 3위 에단 음바페는 남성 75%, 여성 25%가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연령별 선호도에서는 음바페가 10대 20%, 20대 34%, 30대 26%, 40대 14%, 50대 6%로 나타났다. 2. 이강인과는 정반대 PSG 영입 1순위 후보 떴다. 세리에 MVP 출신, 러브콜. 올여름 공격진 보강이 절실한 파리 생제르맹, PSG, 위 최우선 영입 후보가 공개됐다. 주인공은 지난 2022에서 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 최우수 선수, MVP로 선정됐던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 23, 다. 프랑스 르파리지앵은 22일, 한국 시간, 크바라츠헬리아가 PSG의 공격진 보강 1순위에 올랐다. 며 PSG는 올여름 오른발잡이인 왼쪽 윙어를 원한다. 현재 PSG에는 이강인과 마르코 아센시오, 우스만 뎀벨레 등 왼발잡이 윙어는 충분하지만 왼쪽 측면에 포진할 수 있는 오른발잡이 자원은 브래들리 바르콜라가 유일하다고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PSG는 올여름 왼쪽 윙어와 수비형 미드필더, 센터백, 골키퍼를 보강 후보로 올려뒀다. 특히 킬리안 음바페가 계약을 마치고 레알 마드리드로 향하는 만큼 공격진 보강이 절실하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 성향상 왼쪽 측면에는 오른발잡이 공격 자원이 필요하다. 왼발잡이인 이강인이 주로 오른쪽 측면에 포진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오른발잡이로 왼쪽 측면 공격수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크바라츠헬리아가 PSG 영입 1순위로 낙점된 배경이다. 이미 유럽 빅리그에서 검증은 끝났다. 크바라츠헬리아는 지난 2022에서 23 시즌 나폴리가 이탈리아 세리에 A 정상에 오를 당시 22세의 나이로 세리에 A MVP에 올랐다. 당시 크바라츠헬리아는 세리에 A 34경기, 선발 30경기에 출전해 12골 10도움을 터뜨렸다. 나폴리가 10위까지 추락한 올 시즌엔 팀 부진과 맞물려 지난 시즌만큼의 파괴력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으나 그래도 11골 6도움으로 팀 내 득점 어시스트 2위에 올라있다. 이강인과 같은 2001년생으로 나이가 어린데다 두 시즌 연속 세리에 A 무대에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으니 빅클럽들의 관심도 쏟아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음바페의 이적이라는 큰 변수를 메워야 하는 PSG 입장에선 크바라츠헬리아의 영입에 특히 적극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관건은 이적료다. 나폴리에서도 핵심 입지를 다지고 있는 크바라츠헬리아와 나폴리의 계약은 2027년 6월까지다. 아직 3년이나 남은 데다 새 감독 체제로 다음 시즌 반등을 노려야 하는 나폴리 입장에선 핵심 선수의 이적을 허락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다. 가뜩이나 빅터 오시멘을 향한 다른 빅클럽들의 관심이 쏟아지는 것도 부담스럽다. 자연스레 시장 가치는 폭등할 가능성이 크다. 트랜스퍼마르크트 기준 그의 시장 가치는 8천만 유로, 약 1186억 원, 다. 만약 PSG가 크바라츠헬리아 영입에 성공하면 크바라츠헬리아는 2022에서 23 시즌 김민재의 동료에서 이번엔 이강인과 한솥밥을 먹게 된다. 왼발잡이 오른쪽 공격 자원인 이강인과는 정반대다 보니 경쟁 구도보다는 나란히 양 측면에 배치돼 함께 호흡을 맞출 가능성이 더 크다. 3. 명장병이 또. 역시 명장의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다. 사비 알론소 바이엘 공사 레버쿠젠 감독의 이번 시즌은 신흥 명장으로 인정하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무패 행진이 끝난 건 상대가 아닌 스스로의 자충수 때문이었다. 23일 한국 시간 아일랜드 더블린에 위치한 아비바 스타디움에서 2023에 2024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결승을 치른 레버쿠젠이 아탈란타에 0에서 3으로 패했다. 아탈란타의 나이지리아 공격수 아데몰라 루크먼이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두 팀의 접근법과 라인업 구성에서 승부가 갈렸다. 이번 시즌 전력면에서 모든 대회 51경기 무패 행진 중인 레버쿠젠이 우위였을 뿐 아니라 경기 전 부상자 현황에서도 유리했다. 아탈란타는 유로파리그 13경기 중 9경기에 선발 출장했던 핵심 미드필더 마르턴 더론을 부상으로 잃었다. 레버쿠젠은 모든 선수가 구비되어 있었다. 그런데 시즌 내내 압도적인 공격력과 장악력으로 호평받아온 알론소 레버쿠젠 감독이 결승전에서 뜻밖의 수비적인 대형을 택했다. 공격진을 보면 빅터 보니페이스 등 전문 스트라이커 없이 원래 미드필더인 아민 아들리를 최전방에 배치하는 가짜 9번을 택했다. 또한 공격형 미드필더 한자리에 이 위치의 적임자인 베테랑 요나스 호프만이 아니라 원래 윙백인 제레미 프림퐁을 배치했다. 아들리의 최전방 기용은 이번 시즌 5회에 불과했는데 레버쿠젠이 무패 행진 중이었으니만큼 그중 패배한 경기는 당연히 없지만 유로파리그 4강에서 패배할 뻔했던 AS 로마전 2에서 2 무승부가 포함돼 있었다. 프림퐁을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한 전례는 고작 2회였고 그 중에는 분데스리가에서 도르트문트의 패배 직전까지 몰렸던 1에서 1 무승부 경기가 있었다. 둘 다 잘 통하지 않는 수였다. 반면 아탈란타는 과감하고 공격적이었다. 더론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 2명을 두고 그 앞에 공격력을 겸비한 중앙 미드필더 텐 코프메이너스를 배치한다는 게 주된 예상이었다. 코프메이너르스는 앞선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공격형 미드필더로 7경기, 중앙 미드필더 단 3경기 뛰었다. 잔피에로 가스페리니 감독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코프메이너르스를 더론의 자리로 내려서 배치했다. 그리고 공격진의 잔루카 스카마카, 샤를 더케텔라러, 아데몰라 루크먼을 동시에 출격시켰다. 수비적으로 웅크린 레버쿠젠과 공격 숫자를 늘린 아탈란타의 효율성 차이가 컸다. 레버쿠젠은 경기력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를 옥죄는 팀이다. 이날도 점유율은 66.9%로 압도했다. 하지만 아탈란타가 많은 전방자원으로 강하게 압박하면서 기회만 되면 코프메이너르스까지 올려보내 사실상 압박하는 공격수가 4명인 효과를 냈다. 레버쿠젠은 이를 극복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특히 깜짝 선발 출격이었던 루크먼이 레버쿠젠 진영을 마음껏 헤집으면서 해트트릭을 달성, 승부를 끝내버렸다. 이 경기 전까지 2골 1도움이 전부였던 루크먼이 대회 주인공으로 올라섰다.
알론소 감독이 공격수로 선발 출장시킨 아들리는 경기가 잘 풀리지 않자 미드필더로 이동하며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슛 0회로 경기를 마쳤다. 프림퐁은 레버쿠젠이 두 골을 얻어맞은 뒤 공격 강화를 위해 보니페이스를 투입하면서 원래 자리인 윙백으로 이동했다가 결국 후반 막판 공격 숫자를 늘리기 위해 빠졌다. 최근 경기력이 세계 최고라던 미드필더 플로리안 비르츠의 앞에 스트라이커도 없고 눈치껏 그의 공을 잘 받아주고 압박을 분산시켜주던 호프먼도 없었다. 비르츠의 영향력도 평소에 비해 많이 떨어졌다. 4. 1479억 철기둥 영입 협상 일제히 시작했다. 아스널, 리버풀, 맨유 3파전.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23일 한국 시간 아스널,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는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수비 보강을 위해 실바의 영입을 노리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 실바는 향후 월드클래스로 성장할 센터백으로 꼽힌다. 우월한 체격 조건을 갖춘 유망주로 지능적인 위치 선정과 빌드업 능력이 가장 큰 장점으로 평가된다. 이미 벤피카 수비의 핵심으로 거론된다. 실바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50경기 2골을 기록하면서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포르투갈 대표팀의 미래로 평가받고 있기도 하다. 지난 2022년 처음으로 포르투갈 대표팀에 승선한 실바는 지난해 11월 리히텐슈타인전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했다. 뛰어난 활약은 빅클럽의 레이더망에도 포착됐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아스널, 리버풀, 맨유는 올여름 실바의 영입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 벤피카와 협상에 돌입했다. 새로운 센터백 영입은 아스널의 올여름 목표 중 하나로 꼽힌다. 아스널은 윌리엄 살리바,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의 새로운 센터백을 더해 안정적인 로테이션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이다. 리버풀도 센터백 영입을 노리고 있다. 리버풀의 아르네 슬롯 신임 감독은 올여름 이적이 유력한 요엘 마티프의 대체자로 실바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센터백 영입이 급한 것은 맨유도 마찬가지다. 맨유는 올여름 라파엘 바란, 조니 에반스, 빅토르 린델로프의 거취가 불투명한 탓에 대체자의 영입이 반드시 필요하다. 실바의 영입을 위해서는 거액의 지출이 불가피하다. 피차에스는 실바의 차기 행선지는 어떤 팀이 바이아웃 1억 유로, 약 1479억 원을 지불할 의향이 있는지에 달려있다 라고 짚었다.